마트 갔다 오는 길, 동네 복지관 앞에 큼지막한 현수막이 붙어 있었습니다. 시니어 바리스타 모집 중 자격증반 개설. 순간 걸음을 멈췄어요. 바리스타는 젊은 사람들 하는 거 아니야? 그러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나도 커피는 좋아하는데 나도 해볼 수 있을까? 사실 나이 들수록 새로운 걸 시작하는 게 망설여집니다. 누가 가르쳐주면 따라는 하겠는데 이게 괜히 주책인가 싶기도 하고요. 그런데 그날 이후로 복지관에 수업 들으러 다니는 제 모습 스스로도 신기했어요. 동갑내기 친구들은 넌 참 잘 어울려. 원래 그랬던 사람 같아라며 웃었고요. 이 나이에 무슨 자격증이야 했던 내가 지금은 동네 작은 카페에서 토요일마다 커피 내려주며 할매 바리스타로 불립니다. 처음이 어려웠지 해보니 어렵지 않았어요. 요즘은 육십 대 여성분들이 쉽게 도전할 수 있는 자격증이 참 많아요. 복잡한 시험 없이 한두 달 배우고 실습만 하면 되는 것들이 대부분이죠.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이 있어요. 커피 바리스타 자격증. 요즘은 복지관, 문화센터에서 바리스타 자격증반 많이 열려요. 머신 쓰는 법, 원두 고르는 법, 우유 거품 내는 법 배우다 보면 커피 향보다 더 짙은 내 인생 향기를 느끼게 되죠. 천연비누 화장품 만들기 자격증. 자연 재료로 내가 쓸 비누, 화장품 만들 수 있어요. 딸, 며느리, 손주 선물로 주면 반응이 너무 좋아요. 취미로 시작했다가 블로그나 마켓에 판매하는 분들도 꽤 있답니다. 손뜨개 강사 자격증. 뜨개질 좋아하신다면 딱이에요. 작은 소품도 뜨고 강사로도 활동할 수 있어요. 동네 아이들, 엄마들 모아 작은 수업 열어도 되고요. 반려동물 케어 자격증. 요즘은 반려견 키우는 분들 많죠. 기초적인 미용, 목욕, 산책 요령까지 배우면 집에서 우리 강아지 케어하는 것도 한결 편해지고요. 경험 쌓이면 이웃 도우미로도 활동 가능해요. 가장 좋은 건 이 자격증들이 시험에 목숨 걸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에요. 실기 위주로 배우고 같이 만들어보고 웃고 떠들다 보면 어느새 합격입니다. 소리 들려오죠. 한 분은 그러셨어요. 젊을 땐 아이 키우고 가족 챙기느라 내 시간이 없었는데 이젠 배우고 도전하는 재미로 살아가요. 그 자격증 한 장이 내가 나를 믿게 해주더라고요. 인생 후반부에 가장 멋진 건 나답게 사는 거 아닐까요? 우리는 늘 가족을 위해 살아왔어요. 하지만 이젠 조금 나를 위해 살아도 괜찮아요. 누구의 엄마도 누구의 아내도 아닌 내 이름 석자로 사는 시간을 위한 자격증. 그건 단지 종이 한 장이 아니라 내가 세상과 다시 연결되는 끈입니다. 마무리하며 살짝 용기 내볼게요. 혹시 망설이고 계신다면 오늘만큼은 이렇게 속삭여 보세요. 내가 하고 싶은 걸 해도 괜찮은 나이야. 당신의 자격 있는 인생. 지금부터 다시 피어날 시간입니다. 이 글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